예나 왜 울어? <laughs> 우리 예나 왜?
응? 왜? 왜?
우리 예나 엄마 봐.
엄마가 손 놨어? <laughs>
아우 더워. 멈췄어?
응. 응.
우와.
응. 응? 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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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엄마, 엄마야, 엄마야.
예나 걸음마? 걸음마?
어, 자.
일로 와서.
아이고, 아이고, 누가 형아냐?
예나 이리 와.
얘가 형아예요?
예.
아, 형님이셔.
예나.
<laughs> 누나?
얘는 누나야, 누나.
어, 머리를 안 보여가지고.
여자예요, 여자. <laughs>
응,
아우 시원해. 바람 분다 예나야.
음, 한 번에 그냥 다 났어요?
아이고 이뻐. 일로 와. 아이고 잘하네.
한 번에 다 났어요?
네? 네네네.
아유, 이렇게 한 번에 나는 것도 좋아.
예. <laughs>
한 2, 3년만 고생하면.
맞아요.
그치? 우리 며느리한테도 그래라 그랬더니 나눠서 나가지고.
<laughs>
5살 키워놓고 이제 임신했어. 아유, 새로 시작하잖아.
힘들겠다. 아이고.
<laughs> 그지?
그러니까요.
언니야, 누나야. 응. 그래서 목소리가 여자애 같았구나.
네.
응. 응. 어, 먹으면 안 돼. 치지.
먹었어?
입에다 대볼까 말까 대볼까 말까. 응.